와, 일 년 만이다. 너 너무 예쁘다. 일 년 전 바에 혼자 올 생각도 못했던 이태원 학고바리 시절.
양주 처음 사주고 나서 알게 돼서 내가 이렇게 인연이 계속 된 거야. 이제 일 년이 된 거야, 이제.
생선으로 양주 까던 곳이 이젠 생일 선물 받을 정도로 유흥생활에 정립을 쌓았다.
스위치 키고 하면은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쓸 수 있고.
어어어. 와와와. 지방에 있다 서울 왔을 땐 만년 열정 있고 신기했지만 얼쑤! 이제는 기가 빨린다.
저기 그 외국 사람도 많잖아.
동네에 아는 사람들도 곧잘 생겼고 정을 나눌 때쯤 재개발로 이젠 집을 알아봐야 한다.
아까 시설을 붙였잖아. 이태원의 음.
우야노 텅텅 졌네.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에?
그림이 다 그, 유화, 유화, 유화.
에?
그림이 다 유화라고.
아, 이거 저 황금나무 얼마예요?
나무 오는 육만 원 주면 돼. 그, 우리 이쁘잖아. 이 그린 거거든.
뭐야, 이거 사, 그린 거에 사진?
그, 그, 그런 거야, 그런 거.
이게 그린 거랑 그린 거 같지 않은데?
몰라.
몰라.
나, 나는 그림 잘, 잘 몰라.
그동안 내 일상에 변화가 있었다. 누구야? 우리들의 블루스야? 이병헌 나오는 건가?
아니 지금 가는 거야?
네. 네, 즐거웠어요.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 야옹이들아 뭐하냐? 자연세수 잘하시네요. 챗지피티 왜 이렇게 요새 조회수가 떨어졌을까? 말이 많아 얘는 항상.
여행 할인, 항공편 할인까지. 신규 회원 호텔 팔 퍼센트 할인.
궁금한 거 있는데 요즘 유튜브 조회수 좀 잘 나와요? 폭망! 폭망이죠.
하루가 지났는데도 천이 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전반적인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들의 채널이 경쟁력이 없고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다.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정도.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long-form보다는 숏폼 위주로.
백사십육만 빠져나갔고 차라리 이걸 안 보고 하는 게 그냥 내 정신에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이거 보면은 약간의 지장이 있는 것 같아. 아, 내가 이러면서도 이거를 의무적으로 올리고 있긴 한데 이렇게 평가표를 보면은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진짜. 아유 마나님들 여기 드세요. 아 여기 미미 마나님도 오세요. 아유 저기 묘기다 묘기. 엄청 유연해. 가출할 거야? 나가서 길고양이 한번 대볼래? 왜 또? 처음 먹어봐. 그다음에 다 익어보세요. 장기 양시터를 마치고 집으로의 귀환이다. 건조기의 삶에서 옥상 건조 삶으로 온 것이다. 이게 바로 신바람 날려. 배달 음식은 두세 번 울고 먹고. 아, 얘 뭐 이렇게 부드럽대. 혜자로운 혜자. 편의점 도시락을 깐다. 쫄면이 돼 있어? 후, 힘들어.
마음이 너무 많이 많으면 마음도 막 상처 입고 다쳐. 냉정해야 되는데 냉정하지 못해.
아유, 자기가 편한 대로 사는 거죠 뭐.
그래. 다음에 오고 건강하고 예쁜 모습으로 만납시다.
네. 네, 또 갈게요.
네, 중간중간 전화하세요. 안부도 물어보고 서로가.
네.
정말 이상한 거 아니지? 대외비 자료는 받는 순간 수락이야. 신중히 결정해.
생일 선물 줘야지.
뭐 어떤 거?
알잖아.
모르지?
노란색짜리 지폐. 토스뱅크.
포스 밀크?
토스뱅크.
계좌 찍어.
음.
우와, 씨. 그렇게 오직 집에서만 삼 일이 지났다. 피곤해서인지 몸이 약해져서인지 귀찮은 건지 모르겠다. 늙은 거야. 왜 이러노? 상태 왜 이러노? 약봉투는 쌓여가고. 요새 기력이 안 차려지는 거야. 계속 잠은 오는데 악몽 꾸고 해갖고 나가서라도 일을 하려고 합니다. 아, 한장하겠네. 아씨, 카페 왔는데 결국 꺼져서 집에 간다. 음료만 마시고 다시 넷플. 아, 배고파서 안 되겠다. 뭐라도 먹어야겠어. 테니스 가는 것도 내키지 않았지만 비가 와 계속 연기되었기에 이번엔 꼭 가야 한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종 플러스
왜 이렇게 비싸?
칠천 원입니다.
어, 이거 사천 원이에요? 이천 원이라고 써있는데.
좋아요.
예, 예, 이거 취소하고 다른 거예요. 아니, 그냥 할게. 그냥.
그냥 하겠다고요?
예, 그냥 할게. 뭐.
잠깐만요.
미쳤네, 씨. 이게 뭔데 사천 원이야. 뭔데 사천 원이야. 뭔데 이렇게 비싸? 아, 뭐, 뭐 먹지도 않은 게, 씨. 먹어봐 그래. 알고 보니 모델이 장원영이더라. 광고비에 몰빵된 것 같다.
맑아. 에이씨, 너무 비싸. 힘들다. 안녕하세요. 올 때마다 배운 것들은 리셋된다. 얼마 전 우연히 뜬 릴스에서 미용일을 하시는 코치님의 이중생활을 봤지만 모른 채가 맘 편하다.